자, 솔미키 사 구간으로 솔미키 구간, 솔미키 사 구간 들어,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은 대탑 인간문화재, 자칭 대탑 인간문화재 호튜브의 대탑 영상을 실시간으로, 어, 보고 계십니다. 자, 위로 올라오세요. 위로 위로 올라오세요. 자, 대탑을 깨는 가장 완벽한 방법. 첫 번째, 딜센 딜러를 구한다. 딜센 딜러를 구한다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몬스터들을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circling aiming 써주시면서 자, 바로 다음 층 가겠습니다. 참 쉽죠? 자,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조건, 파티의 헌터를 구한다. 헌응을 구한다. 이게 두 번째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루타, 예쁜 루타가 나오고 루타를 지켜주시면 돼요. 몬스터들을 몰아서 홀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몬스터들을 일단 몰아볼게요. 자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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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 다. 자, 이렇게 몰고, 어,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애들이 와서 다 멈추죠? 얘네를 안 잡으면은 젠이 안 돼요. 그 정해진 젠만 되고 추가적으로 젠, 젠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헌터, 헌터, 자, 두 가지 말씀드렸죠? 딜러를 구한다. 이 번, 이 번 헌터를 구한다. 가장 완벽한 방법 바로 이겁니다. 물론 솔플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. 딜센 헌터. 딜센 헌터면 솔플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참 쉽죠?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애들이 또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거 보여드리려고 한번 잡으신 것 같아요. 삼십팔 층은 그냥, 그냥 이제 오브젝트를 깨면 됩니다. 오브젝트. 아, 아니지, 아니지. 유니콘, 유니콘, 유니콘 맞아. 자, 보스들도 체력이 다 팔십 퍼센트 감소해가지고 정말 문제가 없습니다.
자, 요즘 가장 핫한 직업 중 하나인 펜마, 도펜마죠. 자, 여기서, 여기서 내가 할 일이 뭐냐? 이렇게 그로울링 한번 써주면 돼. 끝났죠? 자, 끝났습니다. 삼십구 층. 여기는 뭐 몬스터 잡기예요. 그냥 엘리트 몬스터랑 일반 몬스터 나오는데 일 층에 비해 뭐 숫자가 적습니다. 잡아야 하는 숫자가 적어요. 자, 마지막 층, 이제 사십 층 보스 잡으면 마무리됩니다. 참 쉽죠? 자, 매우 약한 보스. 순간 삭제, 순간 삭제, 순간 삭제입니다. 자, 마지막 층에 가시면 문이 열릴라나? 뭐야, 끝이야? 헉, 뭐야, 재미나 여신 그냥 완전 삭제됐네. 재미나 여신이 아예 삭제가 <laughs> 됐습니다, 여러분. 원래 솔미키 마지막 층 깨면은 재미나 여신이랑 만날 수 있거든요. 자, 아무튼 지금까지 솔미키였습니다. 여러분, 솔미키 굉장히 쉽죠? 굉장히 쉬운데 사실은 헌터가 없으면 어렵습니다. 헌터나 오인팟을 구해야 되는데 오인팟을 구하기는 사실상 어렵고 헌터를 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본인이 헌터를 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예, 솔미키를 도시고 솔미키 무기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솔미키 무기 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, 자, 여기 캐도란 상단 교환원한테 가시면 솔미키 무기가 이렇게 있거든요. 아, 디자인이 꽤 괜찮죠? Sword, two-hand swo-, two-hand sword가 특히 제일 예쁜 것 같아. 로드도 있고 이렇게 외형 변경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.